볼패임, 볼꺼짐 증상을 해결해야 하다 보니까 보통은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것이 필러나 지방이식과 같은 방법인데요. 필러나 지방이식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은 결과를 얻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R피부과 방숙현원장입니다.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을 보면 얼굴형이 참 예쁘죠. 어디 하나 굴곡진 것도 없고 매끈하게 이어지는 이런 얼굴 라인은 많은 분들이 꿈꾸는 얼굴형인데요. 실제로 원장님, 저 볼이 너무 꺼져서 광대가 너무 튀어나와 보여요. 볼이 패여서 약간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사진 찍을 때도 이 볼 패인 게 그늘지니까 너무 신경 쓰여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나이가 들어 보이기도 하고 인상이 어둡고 세 보이기도 하고 사진을 찍을 때 예뻐 보이지도 않았던 이 땅콩형 얼굴이 고민이신가요? 오늘은 이 땅콩형 얼굴을 매끈한 얼굴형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천적으로 얼굴의 윤곽이 발달하고 얼굴 살이 없는 경우에 땅콩형 얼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노화나 짧은 시간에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했을 때 얼굴 살이 훅 빠지면서 얼굴뼈 라인이 부각되는 땅콩형 얼굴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바디 프로필을 많이들 찍으시는데 바디 라인은 얻지만 얻고 싶지 않은 땅콩형 얼굴도 같이 얻으시더라고요. 세 번째, 슈링크나 인모드 등 리프팅 시술 시 시술자의 잘못된 디자인으로 인해서 볼패임, 볼꺼짐이 생겨 땅콩형 얼굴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볼패임, 볼꺼짐 증상을 해결해야 하다 보니까 보통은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것이 필러나 지방이식과 같은 방법인데요. 필러나 지방이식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은 결과를 얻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얼굴에 남게 되는 필러 시술을 망설이는 분들도 꺼진 부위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채울 방법이 있는 거죠. 볼꺼짐이 심한 경우라면 쥬베룩 볼륨과 스컬트라를 추천해드립니다. 볼꺼짐이 심한 경우라면 아무래도 이 부위에 볼륨이 다시 만들어져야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필러나 지방이식으로 이 부위를 채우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필러나 지방이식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왜냐하면 얼굴에 인위적인 물질을 채워넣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런 치료 대신 자가 콜라겐을 생성하게 해주고 볼륨을 만들어지게 하는 쥬베룩 볼륨과 스컬트라 시술이 고민이 되는 땅콩형 얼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필러가 즉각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면 이 쥬베룩 볼륨과 스컬트라는 콜라겐을 생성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볼륨이 만들어지는데 4에서 8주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4에서 8주 후에 나타날 효과를 미리 예측하여 디자인하고 필요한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결과에 많은 영향을 미치죠. 경험이 많고 오래된 시술자의 노하우가 상당히 중요한 시술입니다. 스컬트라나 쥬베룩 볼륨은 단순히 볼륨 생성의 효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콜라겐이 만들어지다 보니 밖에서 보이는 피부결도 좋아지고 탱탱한 이런 탄력도 좋아집니다. 볼륨 형성과 리프팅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셈이죠. 볼꺼짐이 심하지 않다면 덴서티, 써마지, 인모드와 같은 고주파 리프팅 시술을 추천해드립니다. 슈링크 같은 초음파 리프팅은 처진 살을 올리는 데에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디자인이 좀 잘못된 경우 볼꺼짐을 더 심하게 유발할 수 있어서 땅콩형 얼굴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볼꺼짐이 심하지 않고 범위가 넓지 않은 경우라면 피부를 탱탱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고주파 리프팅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힘없게 늘어진 피부가 탱탱해지면서 살짝 꺼진 듯한 이 부위가 올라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볼꺼짐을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네, 실제 시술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형적인 땅콩형 얼굴이죠. 관자놀이는 꺼지고 광대는 나오고 귀 앞볼은 들어가고 이렇게 땅콩형 모양의 얼굴을 고민하시는 경우인데요. 관자놀이가 늘어가게 되면 이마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광대가 더 튀어나와 보이고요. 억센 느낌이 들죠. 결국 얼굴이 뼈대가 드러나면서 더 커 보이는 현상을 보이는데요. 이런 경우에 관자놀이의 볼륨을 만들어주고 귀 앞볼에 볼륨을 만들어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이어지는 얼굴선을 갖게 되죠. 그러면 묘하게 얼굴이 작아 보이게 되고 인상이 부드럽게 변하게 되고요. 뭔가 처진 부위가 올라간 듯한 탄력이 좋아지는 리프팅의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볼륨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얼굴이 커지면 어떡하죠? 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파인 부위의 볼륨이 만들어지면 얼굴선이 부드러워지면서 얼굴이 작아져 보이게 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마나 관자는 매끈한데 눈밑을 보시면 눈밑이 좀 꺼져 있고요. 팔자도 좀 꺼져 있습니다. 중안면부에 볼륨이 없기 때문에 얼굴이 좀 길어 보이게 되고 아파 보이는 인상을 갖고 있죠. 이런 경우에 앞광대, 눈 아랫 부위와 팔자 부위에 볼륨을 좀 만들어주면 얼굴이 조금 더 동그란 어린 느낌을 주게 되죠. 그래서 인상도 좀 밝아 보이고 동안의 요소를 갖게 된 경우입니다.
이분도 땅콩형 얼굴을 가진 분이었는데요. 눈썹 위가 들어가 있고 이마 부위도 좀 굴곡이 있었고요. 그리고 관자놀이도 좀 파여 있고 눈밑도 파여 있고 팔자도 파여 있고 광대 아랫부위 볼패임도 심한 분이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굴곡이 계속 있게 되면 인상이 굉장히 좀 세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 경우에 관자놀이 연결 부위를 부드럽게 연결시켜주고 앞광대도 치료했습니다. 그리고 광대 아래 볼살을 만들어서 이 꺼진 부위를 올라오게 했습니다. 결국 보시면 리프팅이 된 효과가 좀 나죠. 이렇게 얼굴선이 리프팅이 되고 어두운 곳이 좀 밝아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환한 인상과 부드러운 인상을 가지게 된 경우였습니다. 동안의 인상을 해치고 외모의 콤플렉스가 되는 땅콩형 얼굴, 그 해결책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고 환자분의 볼패임 정도나 범위에 따라 적합한 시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나에게 꼭 맞는 시술로 모두 예쁜 얼굴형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DR피부과 원장 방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